뉴욕 한국문화원이 오는 이십일 일부터 십일월 삼십 일까지 이천이십 년 문화원의 공모전 당선작가 그룹 전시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뉴욕 한국문화원의 공식 공모 프로그램에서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당선된 한국, 중국, 일본, 아르헨티나, 그리고 미국을 포함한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아티스트 열 명이 참여한 대규모 그룹전입니다. 조윤증 문화원장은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팔 개월 만에 대면 행사를 재개한 만큼 우수한 작품들을 선보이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기대와 우려가 교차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 팬데믹이 완전히 끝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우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또 경제가 다 재개가 됐고 모든 것이 뉴욕 생활이 정상화로 상당 부분 돌아왔기 때문에 국가기관으로서 또 우리의 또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 개관을 결정을 하고 또 오랜만에 약 팔 개월 만에 정식으로 개관을 다시 하게 됐습니다. 특히 이번 전시는 또 굉장히 우수한 작품들이 많이 공모에 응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리고 싶은 그러한 욕심도 굉장히 컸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전시에는 케민후와 토마스 엘리아스 앤 히로미 나카우지 컬렉션의 전통 수석과 함께 이들 전통 수석의 영감을 받거나 현대적인 관점으로 재해석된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공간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한테 그러한 작품들을 선보이게 할 수 있는 또 한편의 또 약속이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작품 전시를 통해서 많은 훌륭하고 또 앞으로 미래가 밝은 여러분들한테 그러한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그러한 생각으로 이 공모전을 열게 됐고,
조 원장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뉴욕 한국문화원은 온라인으로 삼백 개 이상의 콘텐츠를 제공했는데 앞으로 온 오프라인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비대면 행사 동시에 대면 행사를 동시에, 그러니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동시에 같이 하는 그러한 것이 저희 문화원의 사역 방향이 되겠고, 거기에 덧붙여서 단지 한국에서 콘텐츠를 끌어오는 것만에 그치지 않고 현지 사정에 맞는 현지 제작도 굉장히 중점적으로 개발하고 또 전개해 나갈 그런 방침으로 있습니다.
문화원은 오는 이십일 일 오후 다섯 시 온라인으로 전시 개막 행사를 개최합니다.